안녕하세요. 마스타 농장입니다. 지금요 구월 칠일, 팔일, 오늘 구월, 구월 구일인가요? 아, 땅콩이요. 저 옆에 밭에는 땅콩을 다 캐서 탈곡을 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우리는 좀 늦게 심어서 그런지 땅콩이 지금 한 개 퍼, 이게 한 포기를 뽑아 보니까 땅콩이 이거, 이거 있잖아요. 요거, 요거요. 땅 속에 오래 제때 수확을 안 하면 이게 싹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. 밑에서 땅에서 수분이 있으면 빨리 제때 안 깨면 땅콩이 이렇게 싹이 나요. 싹이. 예. 그래서 이제 한 포기당 이렇게 엄청나게 열렸어요. 포기당 주렁주렁 주렁주렁 주렁 열렸는데 <gasps> 겁나게 열렸죠. 이게 지금 캐야 되는가 봐요. 싹이 다 오래 두면 싹이 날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잘게 이제 이게 이제 막 생길라는 이런 것도 있잖아요. 이런 것을 키우려면 좀 어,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. 이런 이제 이런 거 싹이 안 나게끔 하려면은 빨리 이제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뽑아봤네요. 아, 겁나게 잘 많이 달렸어요. 아, 올해는 두더지가 어, 이쪽으로 근접을 안 했네요. 작년에 두더지 다 파먹어 가지고 엄청 아, 손해봤는데 두더지가 다 먹어가지고요. 이렇게 이제 이파리가 노랑노랑 까만 반점이 생기고 이파리가 이제 말라가고 이렇게 까만 반점이 생겼잖아요. 이건 이제 캘 땐가 된 거래요. 이렇게 갈색으로 변했잖아요. 아, 이거 한번 뽑아볼까요? 우와, 땅콩이요? 어, 두더지한테 안 뺏겼더니 엄청나게 달렸어요. 와, 땅콩 한번 보세요. 아, 이것도 벌써 이제 땅 속에서 이거 열매 맺은 지 오래돼 가지고 벌써 이제 싹이 나잖아요. 이런 거, 이런 것도 벌써 나서 어, 도태되고 없는 거, 이런 것도 봐봐. 벌써 싹이 나서 썩어버린 거. 아, 이거 엄청나게 달렸는데요. 이거 달, 이 클 때까지 못 기다려요. 이, 이거 봐봐요. 이거, 이것도 이거 봐. 이거. 와, 이런 것 때문에요. 아, 너무 작은 새끼들이 많이 달려 있어도 이런 거 아까워하지 않고 빨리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땅콩 이때 이렇게 어, 두 줄을 심었는데요. 저 밑에까지 오늘은 다 수확 못하고 한 줄만 수확하고 어, 이렇게 수확하는 거 보여드리고 있어요.
와, 엄청나게 달렸죠. 떨어진 거 이런 거 봐봐요. 색깔이 이제 이렇게 새까맣게 된 거는 벌써 싹이 났어. 이 봐봐요. 싹이 안에서 났네. 싹이 났어. 벌써 못 먹는 거예요. 예, 색깔이 이제 이렇게 깨끗하고는 담고 이렇게 많네. 아, 이거 새싹이 나기 전에 다 파야 될 것 같아. 땅 속에도 이렇게 떨어진 게 있고, 땅콩에도 이렇게 이런 거 다 파가지고 다시 다 땅콩이 있나 없나 이렇게 호밀하고 파야 돼. 이런 거 벌써 또 태돼가지고 썩어버린 거죠. 이렇게 지금 오늘 땅콩 수확합니다. 자, 지금은 어, 이파리가 다 지금 갈색으로 변했죠. 땅콩 캘 때입니다. 네, 마스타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